제목이 이래도 집 산다고네요. 부동산과의 전쟁 어디까지 가나. 자, 도표를 한번 봤습니다. 이건 십팔 년도 거거든요. 십팔 년도에 어, 기준을 백으로 놨을 때, 매매지수를 백으로 놨을 때 서울이 백이십이, 그리고 전국이 백십일이었어요. 이게 백이 넘어가면 한 이, 삼 개월 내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지표라고 합니다. 이런 지표를 놓고 음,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투기가 문제라는 정부의 시각과 실수요자들의 불안 심리가 지난 하반기 부동산 가격을 밀어 올렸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다음은 문정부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결코 지지 않을 것, 얼마 전에 말씀하셨던 거죠. 그리고 서울시도 서울 집값 상승은 공급 부족보다 유동자금과 매물 장기 문제. 자, 이게 서울시하고 현 정부는 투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취임 초부터 그랬고요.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 전문가들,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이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공급 부족입니다. 이 공급이 양적으로의 공급도 있고 질적으로의 공급도 있어요. 양으로는 이미 우리나라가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선 지가 오래됐지요. 근데 하지만 질적으로는 그 백 퍼센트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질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어서 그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물론 뭐 다주택자들의 투기 이 영향이 전혀 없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공급 부족이라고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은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많이, 어, 지금 규제를 하고 있죠. 초과이익 환수제라든가, 어, 의무주택 비율 상한제라든가 분양가 상한제라든가 대출 규제라든가 공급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공급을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제도적으로 규제를 하고 있고요. 대출 규제로 인해서 또 세금 부담으로 인해서 수요 정, 수요 억제 정책도 강하게 피고 있습니다. 또 서울시 같은 경우는 뭐 박원순 시장님 들어오시면서 그 뉴타운 출구 정책으로 인해서 재개발 재건축 정책이 많이 막혔다는 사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자, 다음은 현 정부 들어 계속되는 강경 규제. 삼 년 정도 됐죠. 지금 열여덟 번이 바꿨습니다. 바뀌었어요. 아, 이거를 업으로 삼는, 부동산을 업으로 삼고 강의라는 저도 헷갈려요. 세금도 헷갈리고 정책도 헷갈립니다. 일단 뭐 십칠 년에 팔이 대책이 있었죠. 십팔 년 구일삼 대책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십 년 아, 저거 십이, 십육 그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뭐 십칠 년 같은 경우는 조정지역과 비조정지역 그리고 양도세에 관한 부분이 있었고요.
구일삼 대책 때는 이제 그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부분이 주를 차지했고요. 십이, 십육은 얼마 전에 하도 많이 설명드려서 좀 빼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각자의 시기에 따라서 취득하는 시기, 또 조정지역이냐 비조정지역이냐에 따라서, 또 임대사업자를 냈느냐 안 냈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장기 임대사업자냐 단기 임대사업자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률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한 번을 만들어 놨을 때 제대로 만든 게 아니라 한 번 내놓고 그 다음에 계속 땜빵식으로 규제를 더한 거죠. 그래서 부동산을 업으로 하고 있는 저조차도 어, 외우기가 힘들고요. 그 정책들이 하도 많이, 다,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학습 효과라 그러죠. 학습 효과고 이제 많이 맞아서 이제 덜 아프다 뭐 이런 그 느낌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정부 예상대로 움직여줄지가 미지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해 들어 가장 불만이 터져나오는 거는 이제 청약 일 순위에 대한 얘기죠. 의무거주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 이 년을 그 지역에서 살아야 일 순위 자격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설명하자면 너무 기니까 좀 넘어가고요. 자, 청약, 청약 대박에만 목매는 사람들. 청약 얘기하면 또 할 얘기가 많죠. 음, 지금 요즘 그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 가지고 이제 로또 청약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로또 청약에 당첨되려면 기본적으로 청약 가점이 서울에는 육십 점은 넘어가야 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강남에서 분양한 거는 최저점이 육십구 점이었어요. 근데 육십구 점을 받으려면 사십 대 가장이 세 명의 부양가족을 데리고 십오 년 무주택자로 어, 청약저축기간도 최장을 채워야 받을 수 있는 게 육십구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십 대 같은 경우는 또는 사십 대인데, 어, 부양가족이 적거나 그런 경우는 서울 시내에서 이제 분양받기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청약 일 순위 통장만 천사백만 개입니다. 그리고 서울에만 삼백만 개가 있고요. 근데 서울에 공급되는 거는 일반 공급 분양분이 일 년에 만 개 좀 넘을 거예요. 거의 한 뭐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안에 들고, 들어야지만 청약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청약을 받는다고 해도, 어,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현금을 또 가지고 있어야지만 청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청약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로또 청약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도 돼서 또 싸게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즘 뭐 삼십 대들이 이제 청약을 포기하는 사태가 많이 있죠. 그래서 거래를 통해서, 매매를 통해서 집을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도 이제 대출 규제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음, 여러 가지로 지금, 어, 투기 세력을 막겠다고 지금 규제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실수요자까지, 실수요자까지 지금 어렵게 하는 정책들이, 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만 앉으면 참 할 얘기가 많은데 시간은 짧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